카톡으로 요새 먹자는 연락이 왔어요. 아직 밖에 나갈 때까지는 시간이 있어서 양심상 제가 안 간다고 할 수가 없었습니다. 24시간 보호막을 쳤지만 연맹을 위해서 요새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 연맹은 원래 요새를 점령할 정도로 강하지는 않거든요. 보통 얘기하는 장비가 좋은 집결자도 없고 4tier로 200만을 모을 수준이 안 돼서 평소에 잘 하진 않습니다. 근데 5서버 유성의 요새에 3tier 병력만 있다고 빨리 먹자고 해서 지금 킹덤 클래시를 즐기고 있는 연맹원들 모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정찰해 보니까 병력이 100만 조금 넘게 있고요. 4tier가 없네요. 밖에 상황 보니까 방금 요새 점령해서 주둔 정력 재정비하는 중인 것 같고요. 그럼 빠르게 유성의 요새의 집결 공격 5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옆에 있는 VNL 저 친구는 아주 자신감이 넘치나 봐요. 병력 하나 보낸 페이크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저는 미지전, 요새전 경험이 거의 없으니까 제가 하는 걸 보고 여러분이 배우지는 마세요. 제가 컨트롤도 잘 못하고 익숙하지 않은 것도 있지만 아마 경험 많은 분들은 잘 하는 방식이 있을 거예요. 경험이 없는 분들이 이 영상을 간접 경험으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병 방진이 맞는지 잘 확인해주고, 하하, VNL 저 친구들이 저희가 좀 만만해 보였는지 옆에 와서 토닥거리네요. 자, 유성의 요새로 가는 집결 병력들이 모이고 있고요. 적은 3tier만 있고 저희 쪽은 4tier가 포함되어서 병력만 충분히 모인다면 큰 피해 없이 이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군단 공격력 증가 아이템을 써둔 상태고, 집결 참여하시는 분들은 정찰 방지나 군단 규모 증가를 썼네요. 24만하고 30만 이렇게 보내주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고마울 데가 없습니다. 공격 2분 정도 남았고 바로 옆으로 이주하지 않은 분들도 멀리서 행운 가속으로 집결 시간 내에 도착하게 병력을 보내주시네요. 상대방 왕국의 5서버에 와서 개인전으로 털다가 그 자리에서 남는 3tier 병력 보내주는 연맹원 분들인 것 같아요.
요새 점령해 있는 VNL 저 친구들이 위기를 느꼈는지 본격적인 병력 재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결군이 도착하기 전에 3tier 병력이라도 가득 넣어두려고 하나봐요. 화면 바뀔 때마다 가끔씩 화질이 떨어지는 점 대단히 죄송합니다. 화면 녹화 앱을 더 좋은 걸로 찾아야겠어요. 이 타이밍 정도의 요새 정찰을 해보겠습니다. 얘는 뭐 창기병을 계속 넣어두네요. 본인 3tier 기병 사망 나올까봐 1tier를 넣어둡니다. 원래는 저 집결자 장비 같은 걸 살펴보고 해야 되는데 뭐 어차피 3tier만 모여 있으니까요. 자, 이제 30초 정도 남은 시점에 집결군은 179만 병력이 모였네요. 뒤쪽에 2억이 왔습니다. 제 하나 정도는 어떻게 방어해 볼 수도 있겠지만 요새를 두고 싸우는 게 아니라 저렇게 뒤에 와서 주성 공격을 하는 거면 연맹원들도 위험하고 지휘관이 없는 저도 좀 위험하네요. 이래서 연맹의 중간 투력, 허리 라인이 탄탄해야 저런 걸 막을 수 있지 않나 싶네요. 오, 요새 먹고 있던 VNL 쟤네는 바로 뺍니다. 요새에서는 방어 측도 사망이 나오니까 손해가 크다고 판단했나봐요. 잘한 거네요. 근데 어차피 저도 요새 점령을 유지할 생각이 없습니다. 굳이 점령해가지고 평화 상태까지 끌고 갈 것도 아니고 질 싸움은 피하는 게 상책이죠. 바로 뺐습니다. 옆에서 연맹원들은 저 뒤에 온 2억짜리 공격 막느라 추가 지원하고 고생했네요. 자, 랜덤 이주를 했고 뒤에서 온 2억짜리 연맹에서 바로 요새를 점령했다는 자막이 나옵니다. 아, 아쉽네요. 점령 시간이 채 1분도 안 되는 순간적인 점령이었습니다. 랜덤 이주한 건데 운 좋게도 바로 옆에 채집 중인 자원지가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하고 저는 보호막 치고 다시 치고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또 먹을 만한 요새가 있다는 겁니다. 이번에도 저희 14왕국이 아닌 상대방 5왕국의 현월의 요새네요. 이 왕국전쟁이 6시간 남은 상태고요. 어차피 6시간 동안 지킬 생각은 없습니다. 6시간 동안 다같이 게임만 쳐다보고 있을 순 없거든요. 그래도 하는 데까지 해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연맹원들과 같이 왔습니다. 지금은 접속한 연맹원이 많아서 금세 집결군이 200만까지 모이네요. 현월의 요새를 정찰해보니까 얘는 병력이 가득 들어가 있네요. 다행히 4tier가 없습니다. 한쪽에서는 저희 왕국의 국왕연맹에서 10억짜리 한 분이 재미를 보고 계시네요. 사실 저쪽이랑 저희랑은 사이가 안 좋아서 서로 돕는 관계는 아닌데 그래도 왕국전이니까 서로 싸우지는 않고요. 사전에 얘기가 된 건 아니지만 저 친구가 공격을 즐기는 상황을 지금 이용하게 됐네요. 이제 집결군이 출발할 때까지 2분 정도 남았습니다. 주성에 정찰이 들어오네요. 정찰 3분 거리에서 뭐 하는 건지. 네, 파파졸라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자, 아무 일도 없이 2분이 흘러서 집결군이 출발할 때가 되었습니다. 저는 정찰 방지를 써두었으니까 이제 군단 공격력 증가 아이템을 썼고요. 이제 행군 카운트다운이 거의 끝나가고 출발했습니다. 오, 요새에서 바로 귀환들을 하네요. 빨간색이 좀 징그러운데요. 별일 없으면 요새 점령 점수를 좀 얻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새에 불이 붙었고 자막으로 또 저희 연맹의 이름과 제 이름이 발표가 되네요. 쟤네는 공격을 피했으면서 정찰을 왜 한답니까? 다른 동맹 데려오지 않는 이상 상대가 안 될 텐데요.
자, 요새 정보 들어가 보면 제 이름과 연맹 이름이 올라가 있습니다. 미지의 축복으로 기병 버프가 있어서 일반적인 상태보다 훨씬 강해진 상태네요. 아래 우편이 왜 이렇게 많지? 정찰을 엄청 해대네요. 이 정도면 가짜뉴스 속에 숨어있는 진짜뉴스를 구분 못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현월의 요새가 파란색으로 이름이 붙어있지만 빨간색 화살표가 헤아릴 수 없이 오고 가고 있네요. 아이고, 위에 뭔가 노란색을 달고 누가 이전해 왔습니다. 아, 8억이네요. 저건 아무도 당해낼 수가 없겠네요. 이런 상황에서는 고민하지 않고 바로 병력을 모두 해산하고 도망가는 게 상책이겠습니다. 이건 무서운 상황이니까 귀환하는 군단의 행군 가속을 써주고요. 무서워. 자, 군단이 귀환했다는 메시지가 오면 바로 랜덤 이주를 써주겠습니다. 자, 귀환했고 랜덤 이주. 아, 중국인 친구들 정말 요새를 잠깐이라도 먹게 해주질 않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번 킹덤 클래시를 요새 먹기에 도전하면서 즐겼습니다. 싱글 전투와 연맹 전투 보상도 잘 받았고요. 이걸로 킹덤 클래시는 끝이 아니라 24시간이 다 끝나고 수정 채집이 남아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다지 좋아하지는 않지만요. 24시간 동안에 킹덤 클래시가 끝나면 점수가 계산되고 랭킹이 나옵니다. 우와, 이번에는 저희 연맹이 29위를 했네요. 지난번에는 3개의 왕국이 맞붙어서 강한 연맹이 많다 보니 40위를 했는데 이번엔 조금 올라갔습니다. 29위 보상도 꽤 괜찮네요. 수정 500개를 모든 연맹원이 다 받고 재료 상자랑 이것저것 주는군요. 연맹 내에서 개인별 점수 랭킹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연맹에서 6위를 차지했네요. 싸움을 즐기는 분들은 싱글 전투 3단계 점수 180만 점을 넘어서 저렇게 고득점까지도 갑니다. 연맹 랭킹을 올려준 주인공들이네요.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순위에도 100만 점 넘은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 점수들이 다 합쳐서 연맹전 랭킹이 올라갔으니까 다 같이 열심히 즐길 만한 컨텐츠 같습니다. 보상도 짭짤해서 저는 3주 동안 항상 킹덤 클래시만 기다려집니다.
이번에는 14왕국, 저희 왕국이 승리해서 수정광맥이 5레벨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수정 채집은 트러블도 참 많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번에는 한번 참여를 해봤습니다. 서버 자체에 사람이 적어서 어느 정도 구석으로 가면 경쟁이 심하지 않고 채집 보내놓고 모니터링 계속하면서 행군이 겹치면 무조건 우리가 회군하는 방식으로 연맹 전체에 공지해서 다같이 그렇게 했습니다. 굉장히 병력 손해도 없고 무조건 양보하는 게 좀 아깝긴 해도 수정을 꽤 많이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예전엔 막 하다가 짜증나서 채집 안하고 게임 끄고 이랬는데 이번에는 성공적으로 수정 채집을 해서 수정 저는 10,000개 정도 모았습니다. 이렇게 킹덤 클래시를 마무리하면 연맹축제가 이어서 시작됩니다. 연맹축제에 관련한 공략들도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많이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유튜브에서 한국어로 내 얼굴 엔트 채널이나 로드 mobile 연맹축제 이런 식으로 궁금한 키워드를 검색하시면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